삼척 중앙시장입니다. 중앙시장에서 오늘부터 위드나이트 야시장이 개장된다고 합니다. 일, 이 차부터 십육 차까지 오늘부터 시작해서 시월 팔일까지 주말마다 야시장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어, 만나보시겠습니다. 개장한 첫날입니다.
지금부터 삼척중앙시장 위드나이트 야시장 개장식을 축하하는 떡 케이크를 커팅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케이크 커팅! 여러분 축하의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삼척시민 여러분, 그리고 내귀빈 여러분, 중앙시장 상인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사람 사는 향기가 가득하고 인정이 넘쳐나는 삼척의 전통시장 중앙시장에서 위드나이트 야시장 개장식을 갖게 됨을 매우 반갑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그동안 야시장 개장을 위해 많은 애를 쓰신 삼척 중앙시장 상인의 정종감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진과 상인 여러분, 그리고 삼척중앙시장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사업단 윤하현 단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먼저 바쁘신 의정활동 가운데 아, 자리를 함께해 주신 삼척시의회 정경순 의장님과 유광무 의원님, 김희창 의원님, 김은학 의원님, 아, 정현철 의원님, 김재구 의원님, 그리고 강원도 특별자치도의회 아, 교육위원회에서 맹활약하고 계시는 조성훈 도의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 그리고 오늘 강원지방 중소벤처기업형 강원연동사무소 최명순 소장님, 아, 강원상인연합회 지다로 부회장님을 비롯한 아, 이사님, 그리고 소상공인 아, 시장진흥공단 서울강원지역 백순임 부본부장님, 강원특별자치도 상권 활성화센터 김명훈 센터장님, 아, 시군 중앙시장 조합장님, 아, 직접 오셔서 격려와 축하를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아, 그리고 오늘 어, 전통시장과 함께하는 어린이 사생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전소담, 최서유, 김태환 어린이를, 어린이를 비롯한 경자 여러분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또한 함께해 주신 최선도 삼척문화원장님, 김진수 도계 전도시장 상인회장님, 아, 김태권 삼척중앙시장 청년몰 회장님, 아, 유재영 한국자유총연맹 삼척 지회장님, 이규정 삼척농협 조합장님, 김계순 삼척중앙새마을금고 이사장님, 안창남 삼척신용협동조합 이사장님, 그리고 김창명 삼척시 유통장연합 회장님을 비롯한 기관단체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 사업은 국비를 포함한 총 삼억 팔천만 원이 투입되는 사업으로 다양한 콘텐츠 개발과 홍보 마케팅을 통해 자생력과 경쟁력을 갖춘 전통시장을 육성하는 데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오늘날 대형마트 입점과 소비 패턴의 변화 등으로 전통시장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전통시장은 그 고유와 고유한 역사와 가능에 있어 우리 시 발전과 맥을 같이 해 왔으며 앞으로도 시민생활의 중심에서 다해야 할 몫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삼척중앙시장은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장이 열리며 지난 오십여 년간 주민들과 동고동락해온 삶의 터전이자 앞으로 백 년, 아니 그 이상 우리와 함께 나가야 할 삶의 동반자입니다. 이에 우리 시는 문화관광형 특성화 사업을 비롯한 시설 현대화 사업 등 전통시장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한 투자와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대형 유통점을 억제하고 시설 현대화만으로는 전통 재래시장이 활성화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통과 특성을 살리면서 고객의 요구에 맞는 상품과 서비스, 자구 노력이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 위드나이트 야시장의 개장을 시작으로 고스란히 남아있는 옛 정취와 추억, 현대적 감각이 공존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전통시장으로 활기가 넘쳐나길 기대합니다. 아울러 오늘 시에서는 경제 살리기를 최우선 목표로 삼아 시장 활성화, 기업 유치, 일자리 창출 등을 통해 모든 시민이 삼척 경제 성장을 체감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손을 꼭 잡고 열심히 뛸 것입니다. 아, 시민 여러분들의 힘찬 성원과 참여 변함없는 관심과 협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그토록 개장 준비에 노고가 많았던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웃음소리가 넘쳐나는 행복하고 넉넉한 중앙시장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삼척시 우리 박삼수 시장님께 감사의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상인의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척시의 정영순 의장입니다. 오늘 우리 지역사회에 활력을 더해줄 삼척중앙시장 위드나이트 야시장 개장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전통과 현대를 어우르는 명품시장을 만들기 위해 애써주시며 위트가 넘치는 우리 삼척중앙시장 상인의 정종강 회장님과 삼척중앙시장 문화관광형시장 육성사업단 윤아연 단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힘찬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영국의 수상을 육십일 대인 십삼 대 지내신 윈스턴 처칠이라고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그분이 옥스포드 대학교 졸업식에 오셔서 이제 사회에 나가는 졸업생들을 두고 축사로 딱 한마디 합니다. Never, never, never give up. 절대, 절대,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이럴 때는 박수를 치면 됩니다.
떡볶이, 순대, 고르곤졸라, 마르게리타. 와, 맛있겠다. 호두전과 국수, 호박죽, 잔치국수, 야채죽, 팥죽, 육뼈닭발, 김밥 햄버거. 여기는 다 메뉴가 딱 써 있어야 되는데
네, 이제
<laughs> 뭐, 뭐라고 쓸 거예요?
닭꼬치라고 쓰겠죠 뭐.
얼마씩?
사천 원 만 원이야.
한 개, 세 개 만 원.
한 개 사천 원, 세 개 만 원.
빨리 써놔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멋있게 드시네.
오래간만에 뵙네요.
아, 뭐 행사 있다 그래가지고 나와봤어요. 뭐 여기 홍보할 거 뭐 있어? 홍보. 오징어 순대. 이렇게 봐가지고 오징어 순대가 안 보이는데 <laughs> 제대로 보여줘야지.
오징어 순대가 여기 수제로 만 오천 원이네. 한 마리에.
보통 강릉보다 한 사백 그램이 더 많아요.
양이.
응.
요렇게 해서 얼마짜리 이게?
한 마리에, 한 마리 만 원.
세트로 해요. 삼만 원.
응.
택배도 가능하고 여기서도 먹, 먹을 수가 있고. 이 기간 동안에 몇 시까지 하세요, 영업?
열 시까지는 그래요.
밤 열 시? 그렇다고 합니다. 다양한 메뉴가 있네. 그 다음에 막걸리가, 아, 있네. 수제 막걸리.
감자 두 개는 바로 찢어드리고 이건 녹두전이에요.
수제 막걸리.
네. 맛있나? 아유, 맛?
여기는 부영닭자이네. 맛있겠다. 판매용입니다. 만 천 원짜리, 소자가 만 천 원, 대자가 이만 원. 아, 여기 딱 있구나. 여기 소자, 저기 대자. 닭강정입니다. 여기는 떡볶이, 김밥 떡볶이, 순대까지.
떡볶이 맛있어요. 예, 순대도 부산 순대라 맛있어요.
아, 부산 순대.
네, 네.
부산에서 공수해 왔나요? 얼마짜리예요?
오천 원씩요.
전부 다?
예, 김밥은 삼천 원이고.
아, 먹기 좋게 싹 세팅이 되어 있네. 딱 뭐라고 써 있어야 되는데.
예, 이제 쓰려고요.
빨리 쓰세요.
예.
<laughs> 그래야 뭐 광, 광고를 하든지 뭘 하지.
<laughs> 안 그래도 색도하지 사가지고
미리, 미리 준비를 해줘야지.
그러니까 준비했어야 되는데 준비됐나 했더니 안 돼.
첫날, 첫날부터 준비됐나? 안 됐다.
준비 안 됐어.
참. <laughs> 빨리 쓰세요, 빨리.
<laughs> 빨리.
여기는 뭐 캐릭터 달고나 작은 거 삼천 원, 사천 원. 음료수까지 있습니다. 만들어 놓은 겁니다. 만들어 놓은 거죠? 만들 수...
네, 만들어 놓은 거예요. 만들어서 팔기엔 좀 그래가지고.
그렇지. 요건 음료.
얘는
제주에서 공수해 왔네. 네. 이야, 천혜향 음료수 한 병.
백 퍼센트 이내.
백 퍼센트 즙입니다. 이게 대박 터지겠네. 많이 파세요. 여기는 팝콘 한 봉지에 얼마짜리 이거? 삼천 원. 매 주 메뉴가 뭐야? 다양하네, 여기. 여기는 음료. 아, 기념 촬영하시네. 제주 한라봉. 여기는 뻥. 대게가 들어왔네. 대게 킹크랩, 가리비. 키로에 박달 러시아 육만 오천 원. 가리비가 키로에 만 오천 원. 행사 기간 동안에, 이야, 이 키로에 지금 얼마 돼요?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저, 찜, 찜비 다 포함해서
아, 그 손질하면 오천 원 추가로 드려요.
아, 칠만 원. 이야, 살 좋고.
요거 만 원이에요.
닭발?
네네. 아니, 이거는 오징어 입이에요.
아, 오징어 입만.
네, 네, 네. 닭발 할게요.
닭발은 아직 메뉴가 안 나왔어요?
네, 금방 해요. 좀 기다리시면 돼요.
네, 지금 쫙 판매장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뭐가 있을까요? 야, 여기는 반짝반짝 카드 결제가 되고, 음, 여기는 공예, 공예. 먹거리가 아니고 가운데는 공예지, 스마일 키링, 먹맥주,
요거를 이제 좀 밑으로 내릴까?
리본. 이 직접 만들어 나오신 거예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아, 중앙시장의 통로. 위드나이트 야시장 기간에는 이와 같이 통로 한가운데에 판매장이 설치되어서 갖가지 다양한 아, 물건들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삼척중앙시장 합창단의 멋진 식전 공연 첫 번째 곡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삼척중앙시장 위드나이트 야시장을 함께 즐겨주시고 만끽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마지막 앵콜곡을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함께하겠습니다.
개장 선언문. 전통시장 활성화 및 야시장 관광명소로의 도약을 위한 이천이십삼 년 삼척중앙시장 위드나이트 야시장 개장식을 선언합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상수 시장님이 지금 쭉 상인 삼척중앙시장 위드나이트 개장하는 날 첫날입니다. 시장님과 상인들이 환담을 나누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초등부 고학년 대상 정남초등학교 오 학년 김태환 축하합니다. 네, 여러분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상을 한.